단풍 절정기가 지났지만 파주 감악산 출렁다리 입구 도로변엔 단풍색이 여전히 예쁩니다. 감악산은 이천십육 년 이곳에 출렁다리가 연결되면서 파주 지역을 대표하는 관광 명소가 되었는데요. 또 둘레길의 난이도가 낮고 잘 정비된 탐방로 덕분에 가족 단위로 찾기 좋은 파주 여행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감악산엔 임꺽정길, 청산계곡길, 손마중길, 하늘동네길, 청둥바위길 등 다섯 가지의 테마길이 있는데요. 오늘은 마지막 단풍의 운치를 전달하는 것이 목표여서 출렁다리를 지나 운계폭포와 법륜사 주변을 가볍게 걸어볼 예정입니다. 신비의 숲으로 이어지는 길 여기저기 낙엽더미 위에 앙증스런 조형물들이 즐거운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여름 내내 숨죽여 있었던 소나무들이 막판에 기세를 떨치고 있습니다. 소나무가 사랑받는 이유는 늘 푸르기 때문이죠. 감악산 출렁다리는 지상에서부터 약 사십오 미터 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길이는 약 백오십 미터로 꽤나 긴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 담이 큰 사람도 출렁다리를 건널 때 다리가 흔들려 아찔함을 느낄 수밖에 없답니다.
사방 탁 트인 전망과 갈색 잎을 품은 고봉들이 장관입니다. 메마른 단풍 너머 거대한 암벽이 보이네요. 운계폭포입니다. 물이 없는 메마른 폭포. 장쾌한 물줄기가 쏟아지는 폭포는 여러분 상상력으로 만들어야 할 것 같네요. 저기 법계사 뜰에 노란 은행나무가 보입니다. 단아한 멋을 지닌 사찰과 단풍의 조화는 최고의 운치를 자랑합니다. 법륜사는 신라시대에 세운 사찰인데요. 의상대사가 처음 창건했다고 전해지는데요. 언제 세워졌는지에 대한 정확한 기록은 없다 합니다.
법륜사엔 음식을 판매하는 공양간도 있는데요. 메뉴는 비빔밥, 어묵국 두 가지만 있고요. 가격은 사천 원씩 저렴한 편입니다. 파란 하늘에서 단풍비가 내립니다. 단풍비를 맞으며 정상 가는 길의 숯가마터까지 가을 숲을 음미해 봤습니다. 아름다운 가을 축복을 마음껏 느낀 순간이었습니다.
감악산 둘레길 단풍여행 어떠셨나요? 십일월도 어느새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단풍이 지고 낙엽은 쌓이고 가을은 떠나가고 있습니다. 단풍 끝 무렵임에도 이 정도의 풍경을 보게 되니 은근히 욕심 하나 더 생깁니다. 내년에는 꼭 절정기 단풍을 봐야겠다는 욕심 말입니다.